이게 다 켜진 거예요.
뭔가 이거는? 아, 안녕하세요. 이건 뭐예요?
아, 네, 어서 오십시오.
이건 뭐예요?
아, 여기는 VR 체험이라고 저희 우리 유아들이 즐기는, 우리 선생님은 저기 전투기 체험이 있거든요.
네네, 버추얼. 그렇죠.
네, 전투기 체험 쪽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
예, 아무래도 예. 아, 그런 게 있습니까? 전투기 체험이라는 게 있군요.
네, F-15라는 전투기입니다.
아, 이게 전투기 체험이에요?
네, 우리 과학관에서 가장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제가 선생님께 조종사가 될 수 있는 기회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
네네. 뭐,
예, 무사귀환하십시오. 예, 네.
아, 그 정도예요?
<laughs> 한번 올라가 보실까요?
아, 이야, 이렇게 해서.
제가 도와드릴게요.
<laughs> 자.
네, VR을 착용하시고요. 빨간색 화살표가 있는 방향을 따라다니면서 초록색 동그라미 속의 전투기를 맞추면 됩니다.
엄마야, <laughs> 와, 엄마야, 와, 우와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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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아니 이게 내가 개념을 모르겠어요.
지금 잘 하셨어요. 10대 정도는 맞춘 것 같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 정도면 프로급입니다.
<laughs> 아니 근데 이게 비행기 뒤집히니까 멀미가 나네.
<laughs> 잘하셨습니다. 네. 그렇죠.
좀 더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어지럽네.
네. 네. <laughs>
비행기 완전 뒤집힐 때. 블랙 이글스가 타는 반가운 전투기도 볼 수 있었는데요. 실제 전투기와 같은 크기로 만들어진 시뮬레이션 체험. 아, 안 타볼 수가 없겠죠? 자, 이 순간만큼은 제가 블랙 이글스 팀의 조종사가 돼봅니다. <laughs> 자, 어떻게 제가 잘 어울리나요?
직접 만져보고 느끼며 즐기는 우주 체험, 오래도록 기억에 남을 것 같은 시간입니다.
미래로 나가는 산업 중에 가장 유망하기도 하고 꼭 반드시 해야 되는 그 산업 중에 하나가 우주 항공 산업 분야라는 것은 뭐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죠. 누군가는 그 우주를 또 우주 항공을 위해서 정말 애쓰는 분들이 있구나.